네.
색달라요, 색달라.
일단 맛이 잘했어. 아.
진짜 맛있어요. 아니, 김에 싸먹는 게 다르네.
목살이 두꺼우면은 양념이 깊지가 않아요. 근데 이거 깊네. 안 되겠다.
흔들다가 떨어지는 게 진짜 아깝다.
그래서 오돌뼈 부위 나왔을 때처럼 그렇게 씹히는 그런 뼈가 다 잘잘하게 다져.
맛 났는데, 아, 요거는 이제 오돌뼈를.
야, 요 그 오돌뼈의 그, 예, 씹힘. 아, 요게 아주 그냥 식감이.
되게 좋아해요, 돼지를. 돼지가. 맨날 돼지.
근데 이게 피부에 그렇게 좋대잖아요.
맞아.
돼지 껍질은
고소한 거야.
스물스물 자고 있던 미각이 막 이렇게 끔짝끔짝 일어나가지고 소스가 필요 없게끔 만드는.
양념 말고 그냥 구이는 좀 고소하고 그런 맛이 나는데.
약간 갈매기살 같은데요? 이런 식감은 정말 처음 겪어보는 식감인데.
아따, 고기는 씹어야 할 맛이지. 고기를 입안에서 아주 징거 댄스를 추네, 그냥. 아이고, 신난다.